로션을 발라도 계속 건조하시나요? 오늘 이 영상 보시면 피부 수분 꿀팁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왜 보습제를 덧발라도 건조해지지? 하는 분들 진짜 왜 그럴까요? 그건 바로 유수분 밸런스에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. 그러면은 유수분 밸런스에 수분이 안 맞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경우의 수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피부에 수분이 부족한 경우고, 두 번째는 피부에 수분이 많은 경우입니다. 오늘은 수분이 부족한 경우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보습제를 발랐을 때 수분이 부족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? 피부가 건조한 느낌이 납니다. 이때 여러분들이 하는 흔한 실수가 있는데요. 그게 뭘까요? 그건 보습제를 덧바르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보습제를 덧발랐을 때 피부의 건조함이 사라졌나요? 분명 아닐 겁니다. 왜냐하면 원리는 이렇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설탕물을 먹고 싶어서 설탕물을 탔어요. 이렇게 탔어요. 그러고서 딱 먹었는데 안 달아요. 나는 더 달게 먹고 싶은데 안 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설탕을 더 집어넣으면 되겠죠? 그런데 보습제를 덧바른다는 것은 설탕을 안 집어넣고 그냥 먹는 거랑 똑같아요. 그러면은 내가 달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전혀 아니겠죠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만약에 보습제를 발랐을 때 건조하다고 느끼면 보습제를 더 덧바르는 게 아니라 좀 더 보습력이 센 제품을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4년차 악건성용 보습제 개발자인데요. 만약에 제가 보습제를 썼는데 보습이 안 된다 싶으면 보습 성분을 더 추가로 해가지고 넣어서 씁니다. 그러면 보습이 제대로 되더라고요. 그러나 여러분들은 보습제를 만들어 쓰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기존 것보다는 좀 더 보습력이 센 제품으로 바꿔서 쓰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오늘은 수분이 부족할 때의 증상과 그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번에는 수분이 많을 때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지 유수분 밸런스 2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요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. 안녕!